안녕하세요. 저는 행복아이파크부동산 조윤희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청천 1구역 주택 재개발 사업으로 지어진 부평캐슬&더샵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평캐슬&더샵 퍼스트 아파트는 롯데건설과 포스코건설이 함께 공급하는 단지입니다. 대형건설사 두 곳이 모인 만큼 브랜드 프리미엄이 기대되는 아파트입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 12개 동으로 총 1623세대의 규모이며 1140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공급됐습니다. 실수요자분들의 선호도가 높은 59, 72, 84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청천 1구역을 포함하여 청천 산곡지구 중심으로 인천 부평구 일대가 재개발 정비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재개발 사업이 완료될 시 약 15,000여 세대의 미니 신도시급 주거단지가 조성되기 때문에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아파트입니다. 부평캐슬&더샵 퍼스트 단지 안에는 놀이터가 있는데요. 지금 방문한 놀이터는 105동과 106동 사이에 위치한 놀이터입니다. 아마존을 테마로 만든 것 같아요. 기린이나 뱀, 동물들이 연상시켜줄 수 있는 놀이기구들이 있는데 아이들이 뛰어놀면서 충분히 상상력이 풍부해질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는 푹신푹신하게 폼으로 되어 있어요. 아이들이 뛰어놀다가 넘어져도 안전에 조심할 수 있고 이런 언덕들을 통해서 다양한 또 근육들을 발달시킬 수 있는 그런 놀이터 공간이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놀이터로 109동과 110동 사이에 위치한 놀이터인데요. 여기는 좀 더 놀거리가 다양한 것 같아요. 탐정을 테마로 해서 그런지 충분히 숨바꼭질 놀이도 할 수 있게끔 다양하게 되어 있고요. 연령대에 따라 좀 놀 수 있게끔 다양하게 둔 것 같아요. 미끄럼틀이 여기는 낮아서 어린 아이들도 충분히 놀 수 있을 것 같고 키즈 카페로 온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이들이 정말 다양하게 뛰어놀 수 있고 역할놀이 같은 경우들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언덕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남자아이들이 뛰어놀기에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암벽 타는 느낌으로도 소근육들을 활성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많습니다. 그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두 번이나 미끄럼틀을 돌릴 정도로 인기가 많은 미끄럼틀이 될 것 같은데 놀이터 중에서는 가장 큰 미끄럼틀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아이들이 정말 재밌게 뛰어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용감한 무스와 함께하는 놀이 공간을 테마로 짜여진 놀이터인데요. 101동과 102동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중간 통로로만 이용해서 올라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전망대 개념으로 놀이 공간을 제공해주는 곳이고요. 여기 옆에는 배드민턴장인 것 같아요. 주민 운동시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구들도 되어 있어서 다양하게 운동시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물놀이터가 있습니다. 물놀이터를 한번 가보실게요. 놀이터 공간 옆으로는 물놀이터 공간이 있는데요. 수영장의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수영장 공간처럼 물놀이 활용하는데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106동, 107동 앞에 나와 있는데요. 뒤로 보시면 현재 어린이 공원이 조성되고 있는 중입니다. 공사 열심히 진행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는 알록달록해 보이는 저 건물이 바로 어린이집입니다. 현재 운영 중에 있으며 단지 내에도 어린이집이 따로 있다는 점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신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들은 입주민들의 편의 생활을 위해서 커뮤니티 시설이 발전되고 있는데요. 우리 부평 캐슬&더샵 퍼스트는 지하 1층과 지상 1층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에는 골프장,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등 지하 주차장과 바로 연결될 예정이라서 주차하시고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부평 캐슬&더샵 퍼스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입지 부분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요. 가장 눈에 띄는 건 교통입니다. 산곡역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고 있는 단지로 도보로 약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인천 부평에서 서울 강남까지 환승 없이 직통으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인근에는 경인고속도로와 제1차 순환고속도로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수도권 일대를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인프라로는 이미 조성된 인프라를 입주와 동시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 롯데마트, CGV 부평, 아이지빌 아울렛 등 다양한 생활 편리시설들을 이용하실 수 있으며 또한 원적산공원과 인천 나비공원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이 또 가장 관심 있어 하실 교육 환경은 도보권의 산곡북초 청천중이 위치하여 있고 세일고, 명신여고, 인천외고 등 다양한 학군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곡역부터 굴포천역까지 이미 조성된 학원가를 이용하실 수 있으며 앞으로 조성될 부평 그랑힐스 단지와 캐슬 내에 들어올 예정인 학원가들을 이용하실 예정입니다. 지금부터는 세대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597284 타입 중 오늘 보실 세대는 84B 타입입니다. 현관문에 들어오시면 왼쪽으로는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 오른쪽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신발장은 워낙 수납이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다양한 신발들을 수납하실 수 있고 하부를 보시면 공간이 띄어져 있어요. 데일리 신발로 신는 신발들을 위치해두면 편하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 공간을 열어보시면 부피가 큰 물품들을 넣으시기 좋고요. 예를 들면 뭐 골프채 가방 같이 큰 부품들을 넣고 충분히 선반이 되어 있어서 다양하게 수납을 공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로 중문을 추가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지금 따로 중문은 설치 안 됐습니다. 근데 만약에 중문을 설치할 경우는 미세먼지나 소음 같은 것들을 방지할 수 있고 단열 효과도 있기 때문에 요즘은 중문을 많이 설치하는 추세입니다. 이 디딤판도 지금 엔지니어 스톤으로 되어 있어서 친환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알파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84 타입 중 유일하게 알파룸이 존재하는 세대이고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어요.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는 방으로도 사용하셔도 좋고요. 팬트리 공간으로 부족한 수납 공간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있는 침실 1번으로 들어가 볼게요.
정사각형 모양이지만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자녀방으로 이용하시기 좋을 것 같은데요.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넉넉해요. 옷들이나 이불, 짐들도 수납하실 수 있어서 자녀방으로 추천하는 방이고요. 전실 거울도 설치가 돼 있어서 옷 마무리 정리하실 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침실 이 공간입니다. 인테리어를 취향에 맞게끔 꾸미실 수 있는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녀방이나 아니면 서재 용도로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좌변기랑 세면대, 욕조로 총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이 뭐냐면 세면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부 부분에 또 수납을 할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놔서 이 부분이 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고요. 또 전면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해놔서 다양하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타일 같은 경우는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기 때문에 또 안전에 유의할 수 있고 보일러도 설치되어 있어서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화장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인데요. 저는 집을 볼 때 좀 주방을 중요시 보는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머물러 있는 시간이기도 하고 보시면 냉장고장이 두 장으로 짜여 있어서 김치냉장고, 일반 냉장고 다 놓으실 수 있고요. 싱크대 같은 경우는 기역자형으로 설치되어 있고 또 보조로 아일랜드 선반도 함께 있어서 동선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인덕션, 가스오븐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사용 가능하시고 수납 공간이 넉넉해요. 하부장, 상부장 완전히 수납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어서 기타 짐들을 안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되어 있는데요. 세탁기랑 건조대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들어와 보시면 창도 있어서 환기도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천 최초로 적용된 시스템인데요. 음식물 쓰레기를 집에서 배출하고 나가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편리한 시스템이에요. 또 냄새나 이런 부분들을 역류하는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기능도 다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양창으로 뚫려져 있는 거실입니다. 상당히 개방감이 넓고요. 남동 남서향의 해를 모두 다 받을 수 있어서 채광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중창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샤시는. 단열에도 효과가 있고요. 안전막이 설치되어 있어서 따로 가려지는 거 없이 개방감 있게 뷰를 감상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월 패드를 보시면 엘리베이터도 호출할 수 있고요. 가스나 이런 온도 같은 경우들도 다 확인이 가능하고 외출하실 때 방범 같은 것도 다 기능을 할 수 있어서 월 패드 하나로 전체적으로 다 제어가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제가 봤던 세대 중에 엄청 넓은 것 같아요. 안방이 거실보다 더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큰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우더 룸이 위치해 있어서 화장실 보시고 파우더 룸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작게나마 드레스룸 공간이 되어 있어서 부족한 부분은 아까 알파룸에서도 충분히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욕조 대신 샤워 부스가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랑 좌변기, 슬라이딩 도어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위급시 문을 열어주거나 전화 통화도 가능한 시스템이 좌변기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유일한 발코니 공간입니다. 다른 부분들은 다 확장이 돼서 여기만 이제 발코니 공간이 있는데 대피 공간이랑 실외기실까지 함께 있어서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전 유리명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있게 채광을 전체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평캐슬&더샵 퍼스트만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 음식물 이송 설비 시스템이 설계됐다는 점입니다. 인천 최초로 설계된 부분이기 때문에 입주민들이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정남향 세대를 배치했다는 점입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남동향, 남서향으로 정남향 세대가 많이 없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정남향 세대가 배치되어 있고 동강 사이에 거리가 멀기 때문에 채광도 잘 받을 수 있어서 남향의 좋은 장점을 잘 누리실 수 있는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대형 건설사 두 곳이 컨소시엄으로 진행하는 만큼 단지 분위기가 좀 더 고급스럽고 입주민들이 느끼기에는 자랑스러운 단지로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캐슬&더샵 퍼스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지금 시기가 딱 적절하다는 겁니다. 입주 물량이 많아질 거라고 해서 더 가격이 낮아질 거라고 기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입주 물량이 지금 많이 소진되고 있어서 혹시 매매나 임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미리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을 때 초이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산곡역 부근으로 또 개발 호재가 많이 있어요. 우리 부평 캐슬&더샵 퍼스트도 도보로 단지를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호재일 것 같은데요. 공병부대 부분이 경찰서랑 공원이 이미 입점이 확정됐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공지로는 쇼핑몰 입점할 계획으로 잡고 있는데 이 입찰 계획이 결정나는 대로 호재를 또 누리실 수 있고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행복 아이파크 부동산은 산곡역 4번 출구에 위치하는 부평 아이파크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평 캐슬&더샵 퍼스트 매매나 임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진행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 아이파크 부동산 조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